10월 1일 목요일 말씀을 나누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오늘은 새생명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그 뜻대로 행함으로 우리 새생명교회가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세상을 능히 이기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널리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새생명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생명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어린아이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어려움 겪지 않도록 주님께서 항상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이때를 계기로 우리 새생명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나올 때마다 하나님을 더 간절히 바라며 모든 성도님들과 어린아이들까지 예배를 사모하며 나오는 그런 새생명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오늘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코로나 사태가 시작되고 너무 정신없이 맡겨진 사역들을 감당하다 보니 벌써 2020년도 4분기의 첫날인 10월 1일이 찾아왔습니다. 과거에는 너무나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요즘에는 너무나 감사했던 것이라는 것을 느끼고 배우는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매주 목요일 말씀을 나누는 게 또 저에게 얼마나 귀한 시간인 줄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베드로전서는 네로 황제에 의해 본격적으로 기독교 박해가 시작될 즈음에 소아시아에 흩어져 살고 있던 성도들에게 외적 박해에 대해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을 품고 인내하며 승리하자고 사도 베드로가 격려하기 위해 쓴 편지였습니다. 함께 베드로전서를 나누면서 사도 베드로의 위로와 격려가 말씀을 나누는 저와 우리들 모두에게도 하나님 아버지의 위로와 격려가 되어 동일하게 임하게 되시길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베드로전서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보면 1장 1절부터 2장 12절까지를 첫 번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사도 베드로가 문안 인사를 드린 후에 성도들이 장차 얻게 될 영광스러운 유업을 소개하면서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풍성한 구원의 은총이 주어졌는지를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을 비유로 들면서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구원에 이르러 새 사람이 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한다고 2장 12절까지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권면들이었습니까? 우리의 행실에 거룩한 자의 모습이 드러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거짓이 없이 우리의 형제를 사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신령한 젖을 사모하여 영적 성장을 이루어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옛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사도 베드로가 사랑을 담아 권면하며 용기를 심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에 이르러 새롭게 거듭난 우리 모두도 계속해서 노력하며 전진해 나갈 수 있게 되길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베드로전서의 이제 두 번째 파트에서는 성도로서의 복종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세상과 등지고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본받아서 세상과 조화롭게 그리고 정의로운 관계를 이루면서 그리스도인이 누릴 수 있는 자유를 누리며 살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관계가 바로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세상의 통치자인 정부와의 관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은 당연히 지켜야 하는 것이고 더불어 주님의 뜻에 반하는 것이 아니라면 세상의 통치자인 정부의 규칙과 법도 잘 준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전서의 두 번째 파트는 2장 13절부터 3장 12절을 통해 정부와 또 고용주와 또 아내와 남편과 그리고 평상시에 성도로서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과거의 옛 모습으로 돌아가게 하려고 하는 세상의 악한 것들은 우리가 경계해야 하고 우리의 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서 우리가 품고 있는 이 천국의 소망을 그들도 품을 수 있도록 전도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 충돌하지 않게 하기 위해 세상의 통치자들이 만들어 놓은 법규를 잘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고 그 법규들을 교묘하게 어겨가면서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만 되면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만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사회와 동떨어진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면 그들이 우리를 보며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 좋은 감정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요즘 사회들이 다 그렇듯이 또 교회와 하나님에 대해 나쁜 감정들을 가지고 멀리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사회에서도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모습이 그들에게 비춰졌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우리를 통해 세상의 사람들에게 비춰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을 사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저런 방법을 사용해서 돈도 많이 모으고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차도 타고 다니는 것을 우리가 뻔히 알고 있고 그 방법 또한 우리도 잘 알고 있는데 그것을 안 하고 산다는 것이 억울하다고 여겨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그렇게 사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행을 행하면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전도하여 우리가 품고 있는 하늘의 소망을 품게 하겠다는 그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가 그렇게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 밖에서도 정의롭게 거룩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16절과 17절에서 사도 베드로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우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죄와 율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천국에서 살 수 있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셔서 자녀인 우리가 죄를 짓게 되더라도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그 죄에서 자유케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우리가 반복하여 죄를 짓고 그 악을 다시 가리는 것에 그 자유함을 더 이상 쓰지 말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과 죄 용서하심을 악용하지 말고 완전하게 죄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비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뿐만 아니라 세상의 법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르게 교묘하게 세상의 법망을 피해 부당이익을 챙기는 데 성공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우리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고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용서를 구함으로 그 악을 가리려고 하는데 그런 곳에 그 자유를 남용해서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이제 관계에 대해서 더 집중해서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는 삶 속에서 정말 너무나 다양한 관계를 맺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또 부부관계, 친구, 또 직장과 상사, 또 직장의 부하 직원, 또 선생님과 제자. 우리는 그렇게 여러 가지 형태의 그 관계 속에서 둘러싸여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 관계들 속에서는 당연히 항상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싫어하거나 우리의 인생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방해만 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가 세상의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공경하거나 사랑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성공을 위해 잘 보여야 하는 사람들만 공경하지 말고 우리는 뭇 사람을 공경해야 한다고 말해줍니다. 지위, 성별, 나이의 많고 적음, 어떤 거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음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자녀 삼아주신, 그리고 자녀 삼아주실 하나님께서는 모두가 너무나 소중한 백성이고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공경해야 한다고 말해줍니다. 그것이 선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형제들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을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이해하고 실천하려고 하는지를 알려주는 척도입니다.
요한일서 2장 11절에 보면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라고 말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 사랑이 없으면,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여전히 어둠에 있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사람과 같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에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공경하고 모든 형제를 사랑하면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고 말해줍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계명을 힘써 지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모든 선한 행동을 멈추게 될 것이고 세상이 원하는 행동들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공경하고 사랑할 수 없게 되고 우리가 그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되는 사람만을 우리가 선택하여 공경하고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17절을 보면 베드로가 왕을 존대하라고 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는 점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해 세상의 제도와 법률을 지키기 위해 왕을 존대해야 하지만 반드시 그 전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다른 형제들을 사랑하는 가운데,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동일하게 공경하는 가운데 세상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세상 사람들도 전부 할 수 있는 그러한 선한 행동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선한 행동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많이 기부도 할 수 있고 어려운 사람들도 도울 수 있고 세상의 법들도 철저하게 지킬 수 있고 불쌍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한 행동 안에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마음이 없다면, 도리어 그들이 교회와 성도들을 비방하고 있다면 비록 우리의 사랑과 선한 행동들이 세상적 가치로는 그들과 그들이 하는 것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보잘것없는 것일지라도 우리의 선행이 더욱더 값진 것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작지만 하나님을 위해 한 우리의 선행만을 기억하며 그 빛을 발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된 그 자유함을 우리가 어떻게 어디에 사용하고 있는지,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남발하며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깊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길 원합니다. 혹시 우리가 여전히 세상의 안목을 가지고 엉뚱한 곳에 그 사랑하는 마음과 열정을 쏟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들을 통해 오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더 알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사람들을 우리가 더 공경하고 더 사랑하게 되는 놀라운 변화가 우리들 삶 속에 일어나는 복된 하루가 되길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들을 동일하게 존경하며 모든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너무나 습관적으로 우리를 사랑해주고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는 사람만을 더 존경하고 우리가 사랑해왔습니다. 우리가 잘 보여야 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에 있지도 않은 말들을 하며 그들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모든 조건들을 초월하여 모든 사람들을 존경하고 사랑하여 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조건 없이 헌신하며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용서의 은혜와 그 자유함을 남용하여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그리고 아무런 거리낌 없이 예수님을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일이 없도록 항상 죄로부터 멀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만나는 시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동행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기쁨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